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게 하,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오늘 이십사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어, 은혜 받을 만한 때다. 지금이 은혜 받을 은혜 베풀 때에 너희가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환경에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문제를 끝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원동력이 어디서 오느냐? 하나님 주신 은혜에서 와요. 그걸 놓치면 모든 걸 놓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교회 일을 하는데도 막 비교 의식 때문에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죠? 내가 다른 사람 저렇게 하는데 나도 이렇게 해야지. 그것 자체는 뭐 그렇게 나쁜 건 아닙니다. 그럴 수 있죠. 인간이니까. 아니면 누군가 나를 인정해준다 이런 동기 때문에 막 전도도 열심히 하게 되고 우리가 막 예배도 열심히 나오게 되고 그렇게 될 수 있어요. 그런 게 이제 티가 나는 게 이제 문제 왔을 때 딱 나타나잖아요. 내가 사람 때문에 신앙생활 했구나 깨닫게 되잖아요. 그것 자체가 무슨 지옥 갈 죄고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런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따로 있다 이 말이에요. 그죠? 하나님의 은혜에서부터 시작되어지면 아무도 못 막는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어, 결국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안 되는 인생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랬어요. 그 모든 사람에는요, 나도 포함돼요. 그 모든 사람에는요, 훌륭한 성인들도 다 포함됩니다. 그 모든 사람의 목사님도 포함돼요. 모든 사람이 저 스님, 신부님 다 포함돼요. 모든 사람 다 가망성이 없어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들이라고 말했어요. 죽을 뻔한 너희가 아니라 죽어 있었던 너희들이에요. 우리 인생은 절대 불가능입니다. 누구도 혼자 힘으로 가망성 있는 인생이 될 수 없어요. 누구도 자기 스스로 자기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누가 오셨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우리가 아직 하나님의 원수 되어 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조금 나아졌을 때가 아닙니다. 우리가 조금 힘을 얻었을 때가 아닙니다. 우리가 죄인 되어 있었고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리스도께서 일방적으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여셨어요. 그것을 믿고 은혜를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뭐라 합니까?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이랬어요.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했어요.
우리의 구원, 우리의 인생은 어디서 왔느냐? 그 은혜에 의하여. 방법은 믿음이에요. 우리를 건져내는 시작은 은혜입니다. 내가 그러면 그 이름을 믿겠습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나를 건지러 오지 않았는데 어떻게 내가 그 손을 잡고 나옵니까? 그죠? 은혜에 의하여. 구 절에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했어요. 그죠? 모든 것이 은혜에서 시작됐습니다. 그러면 우리 은혜를 받았으니 하나님께 갚아드리는 것이 신앙생활입니까? 많은 사람들 그렇게 해요. 아, 내가 큰 은혜를 받았으니까 내가 갚아드려야 되겠다. 내가 이렇게 노력을 해야 되겠다. 어, 그래서 어떤 사람은 자기가 하나님께 빚을 졌기 때문에 갚는 게 신앙생활이다 이렇게 말해요. 근데 한번 따지고 봅시다. 진짜 내가 갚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그 큰 은혜를 내가 다 갚을 수 있냐 이 말이에요. 그래도 조금이라도 갚아야 될 거 아니냐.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알았어요. 나를 위해서 모든 걸 주셨구나. 그 아버지를 위해서 갚아드려야지. 그 빚진 자의 마음으로 막 갚아요. 그러면 아, 그래, 네가 열심히 갚아라. 이게 아버지 마음입니까? 아니죠. 사랑하고 너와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그죠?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이 함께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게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는 언약의 관계지 계약의 관계가 아니에요. 아니, 언약하고 계약이 뭐가 다릅니까? 언약은 사랑의 관계예요. 계약은 give and take예요. 내가 이만큼 했으면 너도 이만큼 해라 해요. 근데 하나님과의 관계를 자꾸 계약적으로 생각해. 그래서 어떻게 했냐? 내가 그러니까는 내가 은혜 받았으니까 내가 전도를 열심히 해야지. 내가 은혜 받았으니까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을 이만큼 해야지. 그러면 좀 갚는 거지. 아닙니다. 언약의 관계예요. 주님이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셨고 그 사랑을 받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죽기까지 사랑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얼만큼 받았냐, 얼만큼 줬냐, 얼만큼 갚았냐가 아니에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것이요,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와요. 그것을 누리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의 축복이 회복되는 거예요. 정복하고 다스리는 축복이 회복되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로부터 오고, 우리의 헌신도 하나님께로부터 오고, 우리의 헌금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 거기에 대한 고백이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할 수밖에 없죠? 감사할 수밖에 없고 이십사 할 수밖에 없어요. 안 그러면 다른 길을 찾아놓을 수밖에 없다니까요. 결국에 헌신 열심히 하던 사람들이 왜 교회를 그만둡니까? 막 교회 세운다고 열심히 노력해서 앞에서 앞장서던 사람들이 그만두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드문 경우가 아니에요. 많은 다른 교단에도, 교회에도, 큰 교회에서도 헌신 제일 앞서서 하던, 하던 사람들이 그만두는 경우가 많아요. 왜 그렇습니까? 계약관계로 생각해서 그래요. 하나님이 내가 이만큼 했는데 왜 내 말 안, 안 들어줍니까? 내가 이렇게 노력했는데 왜 교회에서는 날 무시합니까? 그런다니까요. 왜? 그냥 계약관계예요. 언약관계가 아니라. 언약관계가 올바로 된 사람이라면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부와 귀와 명예가 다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주권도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다윗이 한 고백이죠. 우리에게 헌금 주실 수 있게 하신 것도 하나님입니다. 우리를 이 일에 쓰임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예수는 그리스도 얘기하면서 종교생활해요. 신앙생활이 아니라 종교생활 한다는 거예요. 막 내가 이만큼 했는데, 내가 이렇게 노력했는데, 은혜를 놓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서 헌신이 되어져야 되느냐? 떠밀려서 하는 헌신은 한계 와요. 하나님이 시켜서 하나님이 주셔서 은혜로 시작되는 헌신은 아무도 못 막습니다. 그죠? 사람이 막을 수 없어요. 열두 제자가 백 퍼센트 순교했어요. 뭐 사도 요한은 나중에 오래 살지 않았냐? 그 유배당해가지고 사실 순교자로 산 거 아닙니까? 백 퍼센트 순교했어요. 어디서 시작됐어요? 억지로 누가 시켰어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 지옥의 권세를 끝내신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이후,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은혜를 받고 난 이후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합니다. 내가 예배를 회복하지 못하고 뭔가를 열심히 해야 된다? 그것을 내려놔야 돼요. 내가 어떤 교회 헌신 때문에 예배를 못 드린다? 그걸 내려놔야 돼요. 왜냐? 죽습니다. 영적으로 사실은 죽는 거예요. 은혜를 놓치면 영적으로 죽어요. 막 특히 교회 재정을 맡았다? 그런 경우 많아요. 그런 경우 많다니까요. 뭐냐? 재정 관리를 하다 보니까 시험 들 일이 많거든요. 막 너무 빵꾸나고 너무 힘들어요. 그런 경우 많아요. 그러니까 뭐가 오냐? 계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어쩌다가 계산해야 될 일이 생겨가지고 내가 하, 진짜 믿음을 선택해야지, 집중해야지, 기도해야지, 이거랑 계속 매주 예배드리고 끝나고 예배드리고 와갖고 이제 보통 그거 안 합니까? 계수 안 합니까? 돈 세야 되잖아요. 그런 자리에 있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인간적 계산 나오기 쉽다니까요. 가룟 유다가 돈주머니 맡은 자 아니었습니까? 그죠? 그래서 예수님 앞에서 그 옥합을 깨가지고 예수님께 향유를 드릴 때, 향유를 발라드릴 때 제일 흥분했던 사람이 가룟 유다입니다. 아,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차라리 저걸 갖다가 구제하는 데 쓰면은 얼마나 많이 쓸 수 있냐? 사실 속으로는 그 계산하고 있으면서 빼돌릴 생각하면서 그렇게 되기 쉬워요. 그리고 교회를 많이 하면 할수록 더 믿음이 좋아야 되는데 더 믿음이 떨어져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지금은 뭐라고요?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이것을 놓쳐서 그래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되느냐? 이십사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올바른 자세부터 찾아야 돼요. 하나님 주신 은혜 속에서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삶을 사는 겁니다. 그때 뭐가 오죠? 고난이 와요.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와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과 이런 문제들이 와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밑에 딱 들어가는 거예요. 독수리가 막 위에서 먹이를 찾고 있어요. 어린 새들이 또 혼자 떨어져 있으면 어떻게 되죠? 잡아먹혀요. 그래서 어미새가 어떻게 합니까? 날개를 쫙 펴는 거예요. 그 날개 밑에 들어가면 그 날개, 어미새가 날개를 크게 피니까는 큰 동물인 줄 알고 독수리가 함부로 달려들지 못하고 딱 가버리잖아요. 날개 밑에 들어오면 살아요. 전능자의 날개 밑에 들어갔다 끝나는 겁니다. 그죠? 하나님 아버지의 날개 밑에 들어갔다 끝나는 거예요. 은혜 아래에 들어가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 주신 생명의 복음, 능력의 복음, 모든 문제 끝내신 참 왕, 참 제사장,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 그 이름 아래에 내가 들어갈 때. 그래서 그리스도의 일꾼은 복음, 은혜 받아야 돼요. 그 은혜를 놓치면 죽는 겁니다. 그 은혜를 놓치면 원래대로 돌아가 버려요. 그 은혜를 놓치면 영적인 전쟁에서 패배해 버려요. 아니, 영적인 전쟁에서 패배한단 말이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 승리하셨다며요. 그리스도가 지는 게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를 놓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다른 걸 붙잡게 된단 말이에요. 세상 걸 붙잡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승리할 수밖에 없는 신분인 우리가 스스로 그 신분을 놓고 불신자처럼 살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면 됩니다. 그래서 성령 인도 받으면 돼요. 그래, 그러면 영적인 전쟁에서 의의 병기를 가지고 좌우의 무기를 가지고, 어떤 무기라고 했죠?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 거짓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이랬어요. 복음을 올바로 누리면 깨끗합니다. 깨끗함이 뭡니까? 다른 걸 안 갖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죠? 깨끗함과 지식과 올바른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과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식과, 그러니까 뭐가 생깁니까? 소망이 있으니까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왜? 하나님이 내게 다 주셨으니까요.
성령의 감화와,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들어 가시는구나, 이걸 따라가는 거예요. 거짓이 없는 사랑과 다른 계산할 필요도 없어요. 다 살리는 겁니다. 진리의 말씀과 말씀의 인도를 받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우리는 무장하고 가는 겁니다. 영적 전신갑주를 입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승리한 싸움을 싸우는 겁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에 뭐라고 했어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에 우리에게 온갖 마음을 공격하는 속인, 속이는 공격이 와요. 그래서 뭐라고요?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복음 말, 복음 말고 다른 걸 딱 붙잡고 보면은 틈이 될 수밖에 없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내가 가지고 있는 계획 가지고 보면은 그걸 가지고 마귀는 틈을 타고 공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싸움 싸우는 자는 이십사 하는 겁니다. 육신적인 것을 쳐다보고 싸우는 게 아니라 영적 싸움이에요. 이십사 그리스도의 일꾼의 응답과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그 십자가의 도를 붙잡고 우리는 영적 싸움 싸우는 겁니다. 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했어요. 그 권세로 싸워 이길 보장을 하나님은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 성취 응답 따라서, 기도 응답의 흐름 따라서, 구원의 역사의 흐름 속에 내가 있으면 됩니다. 한 지역, 한 나라를 품고 이십사 하나님과 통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도 제자의 길은 따로 준비되어 있어요. 이십사, 이십사가 뭡니까? 우리 이십사 시간 동안 중얼중얼중얼중얼 기도한단 말이 아니에요. 이십사 시간 동안 내가 막 뭔가 열심히 한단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십사 함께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이십사 우리를 축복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이십사 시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고 계세요. 그것을 믿었다 이 말입니다. 그것을 바라본다 이 말입니다. 그것을 의지한다 이 말입니다. 다른 것을 내려놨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막 이십사 한다가 아니에요. 이십사 하나님과 함께.
이십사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에 맞춰서 우리는 가게 되는 겁니다. 오늘 그 응답이 나에게 회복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십사 그리스도만 누리는 일꾼으로 부르심을 감사합니다. 이십사 그리스도만 증거할 하나님의 계획만 따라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